가자. 우리 보리 또 산책 나왔어요. 오늘이 어, 목줄하고 가자. 저 가자. 어, 잘한다. 중양천 나왔어요. 여기는 강변북로. 가자, 이리 와. 빨리 가자. 뛰어, 앞으로. 그래. 어, 강변북로다. 가자. 중양천. 어, 친구 왔다. 안녕. 빨리, 친구 왔어. 야, 안녕 해라, 빨리. 안녕. 안녕 해봐, 빨리. 보리야, 안녕 해봐. 안녕 해봐. 빨리. 보리야, 안녕 해봐. <laughs> 안녕 해봐. <laughs> 어? 안 돼? 에이, 보리 안녕.